끔끔. 좋아요. 좋아. 하고 나머지 귀환기는 끌게요. 귀환기는 끄고. 좋았어. 자, 들어오시면 됩니다. 팀은 랜덤으로 할 거예요. 애니메? 이거 오늘 커스텀 한 2시간 정도 진행한 후에 애니메 갈 듯? 2시간 정도 지난 후에, 아! 커스텀 게임도 재밌어. 자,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2시간 후딱 지나가, 커스텀 하다 보면은. 왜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갑자기 왜 저래? 나무 아미타불 나나나나나 그거 뭐더라? 그걸 뭐더라? 불교 리믹스 있던데 검색해서 들어봐. 그거 되게 신나던데요 노래. 불교 리믹스. <laughs> 자, 빵가루 빵가루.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스님 DJ라고? 한해는 게임하는 거 아닙니다. 한해는 관전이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지시를 내릴 거예요. 여러분들 목소리 잘 들으셔야 돼요. 목소리 안 듣고 또 개인 행동 하시다가 밴당할 수도 있으니까. 개인 행동 금지. 자, 우선 들어가기 전에 성공팀부터 정해볼게요. 자, 우선 성공팀. 자, 우선 성공팀부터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팀. 자, 성공팀부터 정하도록 할게요. 성공팀. 자, 가장 먼저 공격할 팀은 슛. 블루팀 성공입니다. 블루팀 성공. 자, 블루팀 성공이고 여러분들 다 블루팀으로 이동할 거 알고 있었어. 팀 변경 끌 거고 그 다음에 한해 랜덤팀 할 겁니다. 감히 블루팀으로 넘어가려고 그래? 자, 우선은 랜덤팀으로 싹싹싹싹 바꿔주고요. 팀 랜덤이야. Go. 자, 팀 랜덤이에요. 자, 오렌지 팀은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된다. 기지 수비예요, 무조건. 오렌지 팀 바깥으로 나가시면 안 됩니다. 전원 수비예요. 자, 전원 수비 역할이시고. 자, 블루팀이 성공입니다. 블루팀이. 자, 1분 때부터 풀어줄 거예요. 1분 때부터. 1분 때부터 풀어줄 겁니다. 1분 때부터. GIV all diamond. 자, give all emerald.
자, 전부 다 드렸고요. 1분 되면은 공격 시작 가능합니다. 자, 1분 때부터 공격 시작임. 블루팀만 나올 수 있어요. 블루팀만. 자, 보자 보자 보자. 들어가는 방법 애들한테 물어봐. 아니면 근데 배드워즈 처음에 태관아? 그러면 모를 수도 있는데. 자, 3, 2, 1. 자, on! 자, 블루팀 공격 가능. 주황팀 수비만. 주황팀 나오면은 밴입니다. 나오면 밴이야. 주황팀 나오면 밴이에요. 자, 좋아 좋아. 블루팀만 공격 가능입니다. 블루팀만. 자, 오, 블루팀 벌써 공격 오고 있죠? 자, 블루팀 벌써 공격 들어갑니다. 오, 침대 안 부서지게 조심해야 되는데요. 자, 침대 안 부서지게 조심해야 되는데. 오, 아, 막아냈어요, 지금. 막아냈습니다. 오, 막아내고 있고, 좋아요. 자, TNT 종류만 좀 금지당했어요, 지금. 자, 열심히 잘 싸우고 있긴 한데, 오렌지 팀이 못 나가거든요. 블루팀만 나갈 수 있다는 거. 자, 오! 뭐야, 들어가 잡았어? 오, 댕쩌는데? 좋습니다. 아니, 여기 지붕 위에 다 블루팀이 도배되어 있는데? 한 명은 렉 걸렸어요? 막 그냥 날라다니는데? <laughs> 렉 걸리고 있고. 자, set AC DISPLED. 오케이. 렉 백도 우선 꺼놓고. 야, 블루팀 러쉬 엄청나게 왔는데? 자, 지금 침대 부시려고 지금 블럭인 들어간 사람 있나요? 블럭인 성공? 은 아니고, 응, 아니야. 자, 블루팀 계속 공격 오고 있죠? 자, 5분 때부터 공수가 바뀝니다. 아직은 안 바뀌었어요. 6분에 바뀌어요. 인게임 6분에. Hi hi, 다들 어서오고. 자, 중참하시는 분들은 자원이 없습니다. 근데 중참은 가능해요. 중참은 가능한데 자원이 없는 거. 자, 지금 현재 블루팀 이번 맵은 주변에 보호막이 많아가지고 아마 뚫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이번 맵은 개봉돼 있는 맵이 아니네. 좋아요. 자, 주황팀들 다 기지에만 있고 블루팀들 못 나가고. 오, 블럭인 들어가나요? 여기 안에 블럭인 싸우나? 하지만 죽었고. 자, 어떻게든 버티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거 금지인데 누구야 너? 너 누구예요, 네 이름? 자, 1B님은 밴 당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면 안 되는데 나오셨어요. 한 명 밴.
자, 나오시면 안 되는데 주황팀 한 분 나오셔가지고 밴당했습니다. 좋았어. 인벤 유지 안 되죠, 당연히. 인벤 유지 안 되는 게 맞아요. Hi 빵가루 빵가루 어서오고. 안 늦었어, 안 늦었어. 자, 어디 보자. 지금 여기 블루팀 엄청나게 공격을 하거든? 이거 블루팀 공격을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도 공격, 저기서 위에서도 공격, 아래에서도 공격. 엄청나게 공격을 하고 있죠. 누구 한 명 들어갔는데, 기지에? 침대 부시러 공습! 침대 공습! 아, 하지만 막아냈네요. 또 들어갔어요. 아, 하지만 어림도 없었다. 이거 뚫기 못하나요? 못 뚫을래나? 블럭인 잘하는 친구가 없나? 자, 여기 2층에서 내려가려고 하지만 어림없이 막혔고, 어림없는 볼. 자, 좋습니다. 지금 이제 창가방패 중이에요. 자, 지금 블루팀에서 많이 공격을 가고 있는데 오렌지팀이 굉장히 잘 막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1분 20초 정도 남았어요. 공수 교대하기 전까지. 공수 교대하기 전까지 1분 20초? 자, 얼마 안 남았거든요. 자, 중차민원인가요? 아, 그런 거 치고서는 지금 아니구나. 아, 많이 아프네. 여기 앞에를 뚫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침대 부시러 왔나요? 블럭인? 블럭인? 아, 블럭인 실패! 아, 여기 위에서부터 내려왔는데, 아, 블록인 실패. 여기 옥상에서 아래로 공격해야 되겠는데. 자, 우선 또 떨어졌고. 자, 열심히 막고 있지만 안 되구만, 안 되구만. 기존에 지급해드린 애매 이상으로는 안 드립니다. 밸런스가 망가져요. 자, 이제 바뀝니다. 블루팀 슬슬 기지로 돌아가야 돼요. 자, 블루팀 슬슬 기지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자, 블루팀 슬슬 기지로 돌아가야 됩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20초 남았습니다. 20초. 자, 마지막 공격 가서 죽거나 아니면은 둘 중에 하나거든요. 자, 지금 블루팀 새로 나오는 사람이 없어야 될 텐데 빨리 기지에 이제 돌아가야 되거든요. 자, 공수 교대까지 2, 1. 자, 공수 교대. 야, 빨리 집으로 가. 빨리 집으로 안 가? 공수 교대, 공수 교대. 방송 소리 안 들어? 공수 교대. 빨리 돌아가. 빨리 안 돌아가? 방송 안 보고 있니? 방송 안 보고 있어요?
이 친구는 내가 죽이도록 할게요. <laughs> 죽이도록 할게요. 방송 안 보고 있었는데. 자, 좋아요. 공수교대, 공수교대. 자, 좋습니다. 블루팀 나오시면 안 돼. 블루팀 나오면 밴이야, 이제. 블루팀 나오면 밴이야. 나오면 밴이라고, 이 친구야. 나오면 밴이에요. 한 명 경고예요, 경고. 나오면 밴입니다, 이제. 이제 수비해야 돼, 블루팀. 자, 이제 주황팀이 러쉬입니다. 주황팀 러쉬. 나오면 안 돼요. 나오지마, 임마. 들어가. <laughs> 왜 떨어지고 그래. 좋습니다. 에메랄드 16개 달고. 자, 러쉬 가고 있는데 주황팀 침대 부실 수 있을까? 주황팀 부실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자, 옥상, 한 명 들어갔고, 들어가서, 꼬꼬인가요, 이거? 해골인가요? 아니, 해골을 엄청 뿌려놨어요. 해골 엄청 뿌렸습니다, 지금. 지금 파란색 팀 기지에 해골이 엄청 많았는데, 아,